짠! 엄청 크죠? 이게 더팩트 차이나 3차 공구 참여 거예요. 엄청 오래 기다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와서 얼마 안 기다린 것 같아요. 한 달? 일주일? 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바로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다 빼줬고요. 차이나에서 온 거라서 이렇게 중국어가 적혀져 있어요. 이게 뭐지? 어? 아! 이거 랜덤인가? 어? 랜덤 태용이 나온 건가? 어? 제가 구성을 제대로 안 봤거든요? 미친? 아, 태용, 아, 요즘 태용잡인가? 계속 태용이 나오네. 와, 미쳤다, 얼굴. 어! <laughs> 미친. 돌았는데? 아, 태용이가 나오네. 아, 이게 랜덤이었구나. 아니, 이게 착장이 다 요런 수트인데 진짜 미쳐가지고 이거 그냥 착장만 바로 샀거든요. 이게 뭐람? 이게 포토카드인 것 같은데 바로 열어볼게요. 어? 포토카드! 어? 어? 이거 랜덤이야? 아니지? 랜덤인데 윤기가 나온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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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최애가 아니 진짜 윤기 나온 건가? 진짜 윤기 랜덤 나온 건가? 아, 이거 미쳤다. 랜덤 윤기 나왔어. 어떡해. 아, 미친. 나 최애잡이야? 아닌데 분명. 아, 여기 일단 밑에 이거 자국이 동글동글한 거 이거 자국이 남아있는데 괜찮아. 잠깐만. 이게 자석 이렇게 아크릴이 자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사진을 여기 끼워놔서 이걸 자석으로 딱 해서 이렇게 보관을 하는 것 같은데 와, 미쳤다. 랜덤 윤기 진짜 개 이쁘다. 홀로그램 <laughs> 여기 이렇게 끼워놔서 보는 것 같은데 하자가 더 심해질 것 같으니까 굳이 넣어놓진 않을게요. 이건 책장? 어? 이걸 보니 이건 포카가 아닐까 하는 생각. 와! <laughs> 미친! 아니, 이건 선 넘네? 아, 이거 진짜? 좀 레전드인 것 같은데? 이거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미친 개이뻐. 개이뻐! 와! 아니 봐봐! 이게 뭐야? 아니 아 진짜 아니 미친! 아니 못 봐! 아니 뭐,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미친, 이게 얼굴이냐? 이게 나라냐? 그렇다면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아, 미친 것 같아. 포토카드.
이거 빼다가 찢겼는지 찢겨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파여 있어요. 아, 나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하단 말이야. 포장지도 예민하단 말이야. 2021 더팩트 BTS photobook special edition China. 이건 중국에서만 발매된 거라 국내에서는 발매가 안 돼, 출시가 안 됐고 공구를 통해서 지금 아마 4차 진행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뚜껑은 이렇게 홀로그램에다가 위에다가 이런 글씨 또 적혀있고 되게 좋은데? 그리고 이게 뭐지? 아, 고성 안 보고 사니까 약간 이게 뭐지 하는 그런 호기심, 재밌는 그런 게 있네. 왠지 미니 포스터일 것 같은 느낌? 넘기면? <laughs> 아니 옷이 개 이쁘잖아! 아, 너무 경악스러운데? 아! <laughs> 아니 미쳤나봐! 아, 제 어휘력이 딸려서 표현을 이거밖에 못해요. 아, 이 무대! 그래, 이 무대 예쁘지. 청량청량하네. 짜잔! 아! 괜찮아. 예쁘네. 옷 빼고. 아니, 코디 잊었던 내 옛 추억을 다시 회상시키는, 아니 회상시키는 그런 포스터 등장. 아니 솔직히 옷 왜 이렇게 입힌 걸까? 아니 애들이 예뻐서 그렇지. 아니 약간 좀 그렇다니깐요. 그리고 없어! 벌써 끝났어? 그 다음 여기에 Music, Life, Youth, Success. Music부터. 뭐야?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하! 이렇게 엽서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안에는 포토북이 이렇게 있고. 와, 이쁘다. Music부터 오픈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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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짠! 아! 얼굴이. 아하. 아! 개 잘생겼어. 약간 일반 엽서보다 가로가 더 긴 느낌이고요. 돌았다. 아, 미쳤다 진짜. 아니 짠! 아, 진짜 너무 예뻐. 잘생겼어. 아니 이 자세 자체도 완전 예술이라니깐요. <laughs> 당당한 병아리. 여기 비친 것도 겁나 귀여워. 아, 허리에 손 올린 것 봐. 겁나 당차. 아! 이 부잣집 도련님 같은 약간 이사실에서 막 뛰쳐나온 듯한 얼굴과 포즈 그리고 옷! 아, 피어싱이 이런 옷에도 정말 잘 어울리군요. 진짜 얼굴이 빛납니다. 아니 얼굴 진짜 잘생겼잖아. 아, 미친. 이게 Music이었고, 짠, 다음은 Life.
아, 떨린다. 오, 윙크를 하셨군요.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머, 이거 햄스터가 놀란 짤이 생각나는 그런 사진. 아, 나비넥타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이건 진짜 돌았다. 이건 약간 미쳤다. 약간 레전드다. 뿅! 아니, 너무 예쁘면서 말이 안 나와. 실수를 했네. 알겠어, 조용히 하고 볼게. 아! 짠! 아, 너무 이 알쏭달쏭 알쏭달쏭 그로즈. 어! 아니, 미친 개 잘생겼어. 아니, 이게 뭐야, 얼굴이. 아니, 이거 좀 보세요. 이게 말이 되냐고. 유스. 아, 떨린다. 어떤 잘생긴 얼굴이 있을지. 아! 이 착장은 빌런 착장인데. 아, 나 진짜. 이 괴상망측한 구도 모임? 단체가 그냥 이거는 괜찮아. 오호. 이런 디자인 되게 구린데? 이거, 아, 이건, 아, 예쁘네. 옷만 빼면 사진을 꽉 채우면 안 됐던 건가? 그리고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는 요런 샷. 좋았어. 끝! 오케이. 다음! Success! 이렇게 정장만 미친듯이 예쁘고 나머지는 뭐. 이건 정장인데? 뿅! <laughs> 아, 너무 탑스타 같잖아. 탑스타 맞네. 아, 짜잔! 뾰로롱. 왜 다 얼굴이 다 멀리 찍혀있는 거냐고. 자세도 약간 엉거주춤한 걸로 해놨네. 아니. 아하. 그래. 약간 단체 사진 모음. 오, 맞아. 아, 이때 예뻤지. 이때 예뻤어. 이때 예뻤어. 짜잔. 아, 이때도 나쁘지 않았어. 아, 왜 코디 그 평가를 하고 있대. 애들을 봐야 되는데. 얼굴이 잘 안 나오니까, 이씨. 오, 현란해. 이게 제일 예쁘다. 이게 짱이야. 이 착장이 진짜. 후! 짠. 요런 식으로 꾸며놨구나. 그게 무슨 감성인지 알았어. 약간 요거는 결혼식장 앨범 느낌 디자인 표지. 우와! 오, 아, 이게 약간 책으로 돼 있어서 쫙 펼칠 수 있어서 좋다. 미친. 아니, 뭐야? 아, 이렇게 생긴 다리가 완전 팔딱귀처럼 나오는데 실제로 그렇게 깁니다. 아, 이 오빠들 어떡함? 무거워.
돌았다. 돌았맨. 너무 깜짝 동구리. 아, 뭐야? 우와! 아, 남준이. 어머, Life of RM. 너무 분위기 있다. 약간 블랙스완 느낌 난다. 아, 개멋있어. 미쳤다. 아! 이것 좀 보세요. 이 공주님. 아, 이런 필름 느낌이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아, 이렇게 너무 사랑스러워 하잖아. 아, 멋있어. 잘생겼어. 다른 거 너무 예쁘고. 석진! 와, 이 사진 눈망울 먹니? 으아! 진짜 짜증난다. 진짜 짜증난다! 아니, 왜 이렇게 짜증나! 아, 진짜 돌았네. 아, 잘생겼어. 이게 뭐야. 어머. 아! 아. 윤기. 와, 아이, 근데 안 큰 고양이 아니야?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 예쁘니까 예쁘게 나왔겠지 뭐. 어! 엽성이 얄쌍한 거 봐. 아! 아, 이게 좀 도는 것 같아. 아니, 이게 미쳤다니까? 이것도 미쳤어. 아, 물론 다 미쳤지만 그 눈을 이렇게 쫑긋하고 있는 게 너무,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미친 사진이야. 아! 아, 진짜 이뻐 뒤지겠네. 호삭! 아우, 예뻐라. 깜찍 팔차. 아! Smile, smile, smile 호야. 아, 호석아 다리가 이렇게 길어. 다리 왜 이렇게 길어? 응? 다리 왜 이렇게 길어? 어, 역시 이 사진은 최고다. 역시 이 사진은 최고야. 이 필름 같은 느낌이 너무 예뻐. 지민! 아, 불이 뻑 튀어나온 거 보소? 목적 무슨 일이야. 하, 이거 위험하다. 아, 이거 손으로 딱 얼굴을 이렇게 가린 이런 분위기가 너무너무 미친 것 같다. 내가 가려줄게. 아! 미쳤나봐. 귀엽잖아. 개 귀여워. 이 사진이 진짜 예쁘다. 날 제발 힘들게 하지 마려. 아, 뒤에 머리카락. 아, 나 예쁜 거 보소. 태양. 태양이. 짜라라라랑. 아, 이렇게 대표 이사 갔냐? 아, 과몰입 파괴하지 마세요. 과몰입 힘들어요. 으아! 입술 똑! 하, 정국! 정국이 지금 웃었냐? 지금 웃었냐고? 으아! 아니, 이게 뭐야? 이 동그란 아기 뭐냐고? 응? 나 못 참겠어요. 으아! 아! 너무 날렵해. 아, 옆모습 너무 귀여워. 미치겠다. 아! 역시 전정국은 동그라미야. 이렇게 각져 보여도, 각진 동그라미 같아도 사실은 아기일 뿐이라고. 손도 예뻐. 아, 미치겠다. 크크. 전정국이 그렇게 좋아요? 네. 앙담한 입술마저 사랑스러워. 그리고 오케이! 이제부터 이게 나오는구나. 오케이. 약간 마음의 준비. 우와, 잘생겼네. 얼굴 너무 귀엽다. 그래, 얼굴만 보자. 어, 뭐야, 이런 옷을 입었었나? 이렇게 튜닝이 있네. 약간 내 스타일인데 이건? 어? 아! 이거지. 그래, 용서해줄게. 와! <laughs> 아웃박스에 넣어주고, 엽서도 넣어주고. 끝인가? 이거를 여기 감아놔야 되는데 감아놨다가 이거 다 찢어져 버릴 것 같아서 이건 이렇게 펼쳐가지고 안에다가 넣어놓겠습니다. 그리고 잊고 있었던 포스터. 제발 버터 착장이어라, 제발. 나 안 봤음, 나 안 봤음, 나 안 봤음. 나 눈 감고 있음 지금. 눈 뜬다. 눈 뜰게. 눈 뜰게요. 하나, 둘, 셋, 뿅! 으! 아니, 7명의 신랑들 같아. 엄마는 결혼 안 된다. 엄마는 결혼 허락 못해.